안녕하세요, 노브레인입니다. 예! 네, 11월 27일 저희 노브레인이 빅버드를 찾게 되었습니다. 네, 전북전에서 저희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응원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 열심히 하면서 저희한테도 응원의 에너지 불어넣어 주시고 당연히 블루윙즈에게 더더욱 더 큰 응원의 에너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!
징크스는 잘하는 사람한테 찾아오는 거가 아닐까.
그렇지.
그렇지.
네, 아픈 만큼 많이 성숙해질 거라고 보고 더 많이 응원하다 보면 더 좋은 결과 내지 않을까 싶고, 그리고 요즘 정대세 선수 경기 아주 잘 보고 있는데 거기다 좋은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축하드립니다. 네, 저도 국수 먹고 싶네요. 네, 얻어 먹고 싶네요. 어? 산토 선수.
네.
<laughs> 잘하고 계세요 요즘.
아, 감명 깊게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저희가 평생 연간 회원권을 받고 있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연간 회원권 사셔가지고 저희랑 함께 경기도 많이 보고 우리 공연도 가끔씩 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수원삼성 화이팅!